강경 만나서 엄마 고생하지. 그래도 니네가 없어서 아빠를 안 만나서 니네가 없지. 내가 그랬지. 내가 근데 이 말을 해야 저게 꼭 말은 그렇게 저러면서 말하면 돼.
아이고, 낯질하는 거 말하자. 아이고, 밑에를 팍 채서 해야지 이제.
아이고, 당신도 와서 도와줘봐.
뭘 도와줘. <clears throat> 의자를 지금 몇 개나 만들었는데.
엄마가 의자 그 쓸데없는 걸 왜 만들어?
지금 의자는 의자 만들 때가 아니지. 이거
그 음악회도 끝나는데 왜 의자를 만들고 자빠졌니?
아, 의자는 지금 쓰지도 않았으니까.
자빠져야지. <clears throat>
그래서 의자 왜 지금 못 써가지.
콩도 이제 콩잎이 <clears throat> 노릿노릿해지고.
있어.
아우, 배추가 좀 많이 죽네. <clears throat> 제가 배수가 잘 안 돼서 그래요.
재료가 있으니까 그냥 만드는 거야. 심심하니까. 근데 일이 지금 이 일을 먼저 해야지.
심심하니까. 이 일을 먼저 해야지. 이 일을 먼저 해야지. <clears throat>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뭐 일머리가 있어야 할. 뭐 오케이, 뭐 오케이. 오케이는 뭐 오케이야. 일 할 줄도 모르면서.